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리고 있는 LasZaKal입니다. 오늘은 아직 지금 추석인데 연휴가 안 끝나고 다른 가족분들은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목소리가 다운되게 이렇게 지금 목소리가 좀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래도 목소리 여기다가 얘기할 거니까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한 계정으로 램펄드 한 계정 되는 거야, 약간 구름 날씨 되는 거는 여러분들도 당연히 아시고 계셨을 거예요. 제가 막 몇 주 전부터 약간 구름 날씨 램펄드는 무조건 한 계정 된다고 말씀드리기도 했고, 그런데 비 오는 날씨에 메가 거북왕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. DPS 상으로 봤을 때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실제로 한 계정 되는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는 그게 버그, 어떤 버그, 알 수 없는 버그라고 생각하는데, 저도 지금 100 거북왕이 있고 지금 여러분도 보시겠지만 마침 딱 비 오는 날씨예요. 비 오는 날씨여서 급하게 녹화를 켜봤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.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.
자, 이게 영상에 올라온 것과 같이 제가 일단 파티 대충 이렇게 짰는데, 메가 거북왕, 이거 100 풀강한 최상의 메가 거북왕이죠. 최상의 메가 거북왕, 이 물대포 하이드로 캐논 이걸 쓰다가 가이오가로 넘어가면은 당연히 이게 DPS 떨어지기 때문에 가이오가 넘어가면은 나왔다가 다시 기력의 덩어리를 살려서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할 거고요. 그 한 계정 클리어하신 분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할 건데, 제가 지금 뭔가 컴퓨터나 이런 거 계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잘 안 돼서 육안으로 대충 봤을 때 대략 DPS가 1.3에서 1.5배 정도 차이가 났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뭔가 또 알 수 없는 버그가 지금 메가 거북왕에게 일어난 게 아닌가 싶고요. 저는 근데 버그 같은 것을, 버그를 어떻게 지금 쓰는 방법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기존에 있던 거북왕 메가진화 시킨 거고요. 제가 쓴 건 아마 버그 같은 게 안 걸릴 거예요. 버그 같은 거 쓰지 않고는 거북왕이 어떻게 피를 얼마만큼 깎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카운트다운을 못 했네요. 딴 생각하느라. <laughs> 아침에 좀 정신이 없어요. 근데 마침 아침에 지금 비 오는 날씨 떠 있길래 마침 이렇게 또 파이어도 마침 떠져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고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아까 설명드렸지만 지금 100 풀강한 물대포 하이드로 캐논을 배우고 있는 메가 거북왕입니다. 지금 상대방의 그 칠색조래. 네, 파이어의 차징 기술은 지금 overheat고요. 딱 스무스하게 overheat를 피해줬어야 되는데 일단 처음 거는 제가 실패를 했습니다. 실패를 했고 두 번째 갑니다. Overheat 오케이, 날라온 거 피했고요. 오케이, 좋았습니다. 두 번째 거는 조금 스무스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회피를 하긴 했습니다. 회피를 했고, 근데 다음번 쓸 때는 좀 스무스하게 하이드로 캐논 overheat, 오케이, 오케이 피했고요. Overheat 이번엔 스무스하게 좀 피한 것 같습니다.
딱 한 번에 피하면 좋은데 방금은 이제 두 번 swipe해서 좀 피한 것 같고요. Hydro Cannon 한 번 더 나가고 이제 또 피할 준비해야 될 것 같거든요. Overheat 날라온다. 날라왔어요. 피했고, 이게 지금 모션으로는 잘 육안으로 지금 구분이 안 돼서 저는 지금 글자 보고 피하고 있습니다. Overheat 날라온다. 피하고, 이렇게 피했고, 지금 220초를 향해 가고 있는데 200초쯤 될 때 그래도 피는 3분의 1은 깎아야 될 텐데 그럴 기미가 전혀 안 보여요. 지금 죽었고 이제 나갔다 와야겠죠. 네, 지금 나갔다가 살리고 오겠습니다. 지금 210초 이때도 <clears throat> 지금 속도가 그 정도 속도는 안 나오거든요. 지금 인터넷에 한 계정으로 메가거북왕 플레이하는 영상은 아무리 비 오는 날씨여도 뭔가 지금 알 수 없는 버그를 쓰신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지금 파이어가 피 차올른, 또 피가 차올랐는지 안 차올랐는지 이거는 제가 또 확인하기가 힘들긴 한데 아마 지금 피가 좀 차오른 것 같아요, 느낌이. 자, Overheat, 쓰는 걸 못 봤다. Overheat 쓰면은 다시 피하는데 또 집중을 하도록 합시다. Hydro Cannon 한 번 더 써주고, Overheat 날라온다. 피하고, 이렇게 피했다. 두 번 만에 피했죠. 이게 딱 한 번에 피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, 다음엔 딱 한 번만에, 한 번만 쓰고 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Hydro Cannon 쓰고, 이렇게 쓰고, 오케이, 좋아요. 구독 깜빡하지 말고 좋아요 쓰시고, 피했고요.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피했다. 여러분들 지금 150초 정도 될 때 노란 피가 와야 되는데, 지금 노란 피 근처도 못 왔어요. 노란 피 근처도 못 왔고, 지금 인터넷에 지금 비 오는 날씨에 메가거북왕 한 계정 플레이하는 거는 뭔가 또 알 수 없는 버그를 쓰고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아직 요즘 버그는 어떤 식으로 쓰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Overheat 또 피했고, 이게 딱 한 번만에 피하는 게 좋거든요, 여러분들. 저는 지금 너무 많이 잘 못 피하고 있어요. 지금 두 번, 세 번 피하고 있는데, 그래도 지금 이 정도만큼 DPS 차이가 그 영상에, 인터넷에 올랐던 영상만큼 차이가 날 정도는 그 정도 실수는 아니거든요. <laughs> 네, 지금 확실히 조금 메가거북왕 한 계정 하신 분들은 뭔가 버그가 아무리 비 오는 날씨여도 버그가 적용된 메가거북왕인 거고요. 저도 그걸 버그 쓰는 방법, 요새는 버그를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쓰는 방법을 안다면 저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은데, 저도 아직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못 피했네. 이렇게 쓰고, Hydro Cannon 쓰고 일단 피를 깎을 수 있는 데까지 다 깎아 보겠습니다. 일단 어느 정도까지 깎는지. 아, Overheat 또 날랐다. 오케이, 한 번만에 딱 피했네요. 이번엔 정말 좋은 회피였다. 네, 이번에도 정말 좋은 회피는 아니고 두 번만에 피했죠. 이게 회피를 제가 못해서 그런 거면은 회피를 조금 더 연습해가지고 다시 재촬영을 하고 싶지만, 이 정도 차이는 회피 제가 물론 잘한 건 아닌데 이 정도 차이는 뭔가 비 와서 메가 거북왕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속도가 아닙니다. 이 정도 비 속도면은 이 정도 차이는 뭔가 대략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1.3? 잘 모르, 1.3, 1.2 이 정도 뭔가 알 수 없는 버그가 더 들어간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비 오는 날씨에 메가 거북왕으로 지금 플레이 하신 분들은, 한 계정 플레이 하신 분들은 뭔가 알 수 없는 버그가 들어간 게 확실하고요. 램펄드 같은 경우는 약간 구름 날씨가 낀다면은 램펄드 풀강하신 분들은 버그가 없이도 한 계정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그거는 램펄드를 요새 피 차오르는 버그를 피하려고 램펄드도 회피를 하셔가지고 대기질 한 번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클리어들 하고 계시더라고요. 램펄드는 버그 없이 한 계정으로 클리어할 수 있지만 지금 메가거북왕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확실히 버그, 어떤 알 수 없는 버그가 작용해서 지금 한 계정으로 클리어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. 저도 지금 7분 남았기 때문에 이제 이거 끄고 나머지 계정으로 해가지고 파이어 두 계정으로 지금 리모트 패스 하나 들어간 게 아깝잖아요. 저도 이제 나머지 계정 하나 더 써서 저거 파이어 잡고 끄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